삼 화 재밌게 보셨나요? 로건의 말 한마디가 많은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삼 화 역시 가볍게 가는 건가 싶더니 역시나 펜트하우스답게 슬슬 기동을 거는 모습을 보입니다. 심수련의 핏줄이 살아있을 수도 있다는 로건. 로건은 대체 어디서 큰 정보들을 척척 알아내는 건지 전 시즌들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초능력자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로건의 말을 전해들은 오윤희는 심수련이 쌍둥이를 낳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한 듯해 보입니다. 핏줄이 있다는 말에 어떻게 민설아 쌍둥이 생각부터 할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당시 민설아와 주혜인이 뒤바뀌었던 산부인과를 찾은 오윤희였죠. 의사에게 혹시 심수련이 쌍둥이를 낳았다는 기록이 남아있진 않냐 물었고 여아 한 명뿐이라는 의사의 말과 함께 산부인과 진료기록부를 보게 된 오윤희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화면은 진료기록부에 기록된 내용을 쭉 비춰주는데 아주 흥미로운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료기록부 특이사항 부분을 확인하니 쇼크로 기절 상태에서 출산이라는 문구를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심수련은 기절 상태였기 때문에 설아와 혜인이가 바꿔치기 될 수 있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지만 그 사이에 다른 어떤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다는 얘기로 보이기도 하죠. 로건의 의미심장한 말과 민설아 쌍둥이를 의심해보는 오윤희의 모습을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심수련의 친자식을 또 만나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민설아와 쌍둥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누군가가 나타나게 된다면 시즌 원을 끝으로 아쉽게 볼 수 없었던 민설아, 조수민 배우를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사실 삼 화를 보고 난 직후에 든 생각은 드디어 다시 조수민 배우를 펜트하우스에서 볼 수 있겠구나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심수련과 나애교, 로건과 알렉스를 통해 충분히 다른 모습을 한 조수민 배우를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순간 뇌리에 스치는 또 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같은 나이에 점점 주단태와 멀어져 가는 인물, 점점 심수련과 닮아가는 인물, 시즌 투 마지막부터 시즌 쓰리 지금까지 아주 서서히 자신의 쌍둥이 동생과 벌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인물, 주석훈, 석훈이가 심수련의 핏줄, 그러니까 민설아의 쌍둥이 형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석훈이와 석경이는 서로 너무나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전 시즌부터 두 사람은 진짜 쌍둥이가 맞을까? 수많은 뇌피셜이 떠돌기도 했었던 주제였는데요. 시즌 투 마지막부터 지금까지의 석훈이의 모습을 보면 정말 많이 변해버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석훈이를 잘 살펴보면 원래 나쁜 아이에서 착한 아이로 변했다고 보기보다는 석경이를 보호하기 위한 행동들이 옳지 못한 행동들이었고 그런 보호만을 바래왔던 석경이었죠. 지금 생각해보니 사실 석훈이는 원래 나쁜 아이 같아 보이진 않았는데요.
회가 진행될수록 심수련과 같이 정당하지 못한 행동을 구분하고 약한 이들을 보호해주려는 등 오히려 선한 모습을 가진 인물로 비춰지고 있죠. 점점 심수련과 닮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석훈이와 뜬금없이 등장한 민설아 쌍둥이 이야기, 뭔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 보이지 않으신가요? 석훈이가 더욱 그럴싸하다는 생각이 들고 난 이후부터는 모든 상황이 석훈이에 맞춰 그려지는 상황인데, 너무 짧은 등장을 했던 조수민 배우가 그리운 마음으로는 제이의 알렉스, 설렉스가 등장을 해도 좋지 않을까, 어떤 모습을 해도 좋으니 조수민 배우가 펜트하우스에 다시 등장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조금 들긴 하네요. 만약 심수련의 출산 당시 민설아와 주석훈, 쌍둥이를 출산했다면 왜 쌍둥이들 모두를 바꾸지 않고 민설아와 주혜인만 뒤바뀐 걸까요? 해당 부분을 예상해 본다면 아마도 그 상황에서 일을 도맡았던 윤 실장의 판단이었지 않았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윤 실장은 주단태가 시키는 일이라면 뭐든지 했지만 마지막인 심수련을 돕는 등 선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심수련에게 미안한 마음에 석훈이 한 명만큼은 심수련의 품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손을 써둔 게 아닐까 하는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빼돌려놨던 석훈이를 어떻게 나애교의 딸 석경이와 쌍둥이로 만들어 펜트하우스까지 오게 만들었는지를 생각해보면 또 복잡한 문제이기도 하죠. 시즌 일 당시 가장 짧은 등장임에도 불구하고 인물란에 비밀을 품고 있는 인물로서 재등장을 기대하던 인물이었던 윤 실장. 윤 실장의 비밀을 품고 있다는 설정이 두 아이를 바꿔치기 한 이유뿐만이 아니라면 곧 등장할 심수련의 핏줄과 관련되어 있다면 사실 죽지 않고 어딘가 숨어 있었던 게 아닐까? 그가 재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정말 석훈이가 심수련의 하나 남은 핏줄이라면, 석훈이가 민설아와 쌍둥이 남매였다면 걱정되는 부분 또한 존재하는데요. 그 사실을 알게 될 석훈이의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즌 일 석훈이는 민설아를 괴롭히는 아이들 중 가장 심하다 싶을 정도로 여겨졌던 아이였죠. 갇힌 차 안에서 설아가 불에 타 죽을 뻔한 상황에도 가장 책임이 많은 석훈인데요. 설아에게 말도 안 되는 짓을 저질렀던 석훈이가 석경이가 아닌 설아가 친남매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을까 하는데요. 물론 저질렀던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벌은 무조건 짊어져야 하는 석훈이지만 펜트하우스니만큼 예상 못한 행동을 해버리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래저래 예상하다 보니 석경이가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땐 어떨까 싶기도 한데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로 멘탈 붕괴될 석경이겠죠. 이미 주단태화가 많이 진행된 상태의 석경인데 주단태 이상으로 정신을 놓아버릴까 여기 또한 걱정이네요. 그렇지 않아도 요즘 석경이가 변해가고 있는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이 심수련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인데 점점 주단태 주석경, 심수련 주석훈으로 갈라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쌍둥이가 쌍둥이가 아니었고 거기다 오빠 석훈이만 심수련의 친자식이며 거기다 민설아의 쌍둥이 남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어우, 상황을 알게 될 석경이를 더 이상 상상하면 건강에 이상이 생길 것 같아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심수련의 핏줄이 살아있다. 오윤희는 심수련의 친자식 민설아와 쌍둥이 형제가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고 저는 석훈이가 그 주인공이 아닐까 예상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는 석훈이도 좋고 설아의 쌍둥이로 나올 조수민 배우도 좋으니 이들과 관련된 인물로 윤 실장이 등장해줬음 하는 바람입니다. 제 리뷰 영상을 시즌 원 때부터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꾸준히 재등장할 윤 실장을 기대했었는데요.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을 듯 보였지만 허무하게 사라져버린 윤 실장이 이번만큼은 등장해 판을 뒤집어주길, 소름 돋는 상황을 만들어주길 바라봅니다. 근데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로건의 한마디, 오윤희의 의심과 함께 드디어 큰 사건에 대한 실마리도 하나둘 풀리고 있는데요. 헤라상 앞에서 사망했던 여성의 정체가 주혜인의 친엄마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아마도 설아와 주혜인을 바꿔치기 하는 과정에서나 그 이후 주단태와 주혜인의 친엄마와의 상황에서 좋지 않은 과정이 있었으리라 보이는데요. 눈앞에 거슬리는 누군가는 다 죽여놓고 보는 둘리가 다시 봐도 정말 대단한 녀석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더 대단해 보이는 이유는 삼 화 마지막에서 보여준 모습 때문도 있는데요. 아주 의미심장한 모습을 보인 주둘리죠. 주단태에게 빅엿을 선물하기 위해 며칠째 헤라상 작업만 하고 있었던 유동필인데 마치 다 알고 있었다는 듯 기분 나쁜 미소와 함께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주단태 놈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 자식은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준비를 해둔 걸까요? 매회 예상을 뒤엎는 전개로 시청자들 소름 사냥꾼 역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주단태. 사회 역시 어떤 짓거리들로 멘탈을 무너뜨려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로건의 한마디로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지며 더욱더 재미를 더할 시즌 쓰리로 보이는데요. 전 시즌들보단 조금은 부진했던 성적을 보이는 이번 시즌이었는데 펜트하우스의 명성을 다시 곧 찾아오지 않을까, 또 한 번 시청자들을 금요병에 걸리게 만들지 않을까 두렵지만 행복한 기대를 해봅니다. 새로운 상황으로 인해 생길 수많은 반전들 혹은 돌아올 그 누군가를 기다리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